청년 벤처 포럼 어벤처스를 소개합니다. 한국 로잔위원회의 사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일품 교회 포럼이 열렸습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씨지엔투데이는 목회와 신학, 선교, 가정과 교육, 문화, 무슬림 영역의 심층 소식들을 요일별 섹션 뉴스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월요일인 오늘은 목회와 신학입니다. 청년 벤처 포럼 어벤처스는 그동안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수많은 사회적 기업을 배출시켰는데요. 올해 오 회째를 맞은 어벤처스엔 다양한 벤처기업들이 참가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다고 합니다. 임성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각자 자신의 사업 아이템을 열정적으로 전달하는 청년들. 청년들의 발표가 끝나자 심사위원의 질문들이 이어집니다. 청년 벤처포럼 어벤처스 현장입니다. 성경적 가르침으로 사회를 선하게 바꿀 사회적 기업을 양성하는 어벤처스가 지난달 막을 내렸습니다. 올해로 육 회째를 맞은 어벤처스는 참가자와 멘토들이 두 달간의 집중 코치 기간을 거쳐 각 벤처기업의 역량을 강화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지하철을 활용한 배송 서비스 모비니티, 공공 스포츠 시설 통합 서비스 우리 동네 스포츠, 장애인 재활 어플 히스케어 등 다양한 분야의 사회 이슈를 반영하는 벤처기업들이 참가했습니다.
모든 여성들이 평생 동안 먹는 립스틱의 양이 삼 킬로그램 정도가 됩니다. 에프디에이 보고서에 따르면 그렇고요. 그렇게 됐을 때 모든 여성의 건강 그리고 나의 아이에도 안심하고 뽀뽀할 수 있는 립스틱을 만들자는 게 저희의 가치입니다.
실제로 일상, 평범한 일상생활을 하기 위한 재활에 대한 것들은 지원이 미비하였는데, 왜냐하면 현재 몸 상태를 확인할 수가 없고요. 그다음에 단순하고 반복적인 운동이 되어 있고 재활운동 시설이나 전문가들이 부족한 것이 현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치열한 경합 끝에 그랑프리 수상자에는 천연 립스틱 브랜드 율립이 선정됐습니다. 율립의 원혜성 대표는 어벤처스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며 앞으로도 크리스천 마인드로 사업을 경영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길 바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어, 어벤처스에 굉장히 좋은 또 실력 있고 능력 있는 크리스찬의 사업가 대표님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분들 통해서 사업의 노하우도 사실 배우고 싶고요. 또 저희에게 부족한 부분들을 함께 채워나가고 싶고요. 크리스찬적인 마인드로 어떻게 기업을 경영할 수 있는지 또한 배우고 싶습니다.
대회가 끝나고 격려를 전한 온누리교회 황재명 목사는 참가자들에게 세상에 담대히 맞서는 다윗 시대라고 말했습니다. 베냐민 지파에도 물맷돌을 잘 다루는 수많은 전문 군사들이 있었지만 다윗만이 골리앗 앞에 두려움을 가지지 않았다며 거대한 시장 앞에 맞서고 있는 벤처기업가들에게 두려움 없는 다윗의 자세로 소망을 잃어버린 시대에 소망과 꿈을 되찾아주길 당부했습니다.
골리앗 앞에 감히 나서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베냐민 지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두려움을 극복하였다라는 거, 극복하였다라는 거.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어, 어벤처스를 통해서 나아갈 때, 마켓으로 나아갈 때 그 두려움을 극복하여 어, 이 땅에 좀 꿈을 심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
어벤처스는 앞으로 대회를 확장해 사회 문제 해결에 앞장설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사회적으로 깔려있는 인프라를 잘 활용해서 확장해서 이 비즈니스를 어떻게 확대하고 어, 민관, 소셜 섹터 어떻게 콜라보레이션을 잘 할 수 있는지 이런 쪽으로 어, 방향을 좀 확장해서 나갈 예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의 가르침으로 세상을 선하게 바꿀 벤처기업인들의 앞날이 기대됩니다. CGN투데이 임성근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한국로잔위원회의 구체적인 활동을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 최영근 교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영근입니다.
네, 로잔 운동이 삼십여 년 동안 한국에서 복음주의 사역을 감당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을 계기로 어떤 변화가 있었다고요?
이천십 년도 삼 차 케이프타운 대회에 참여하고 온 한국 대표들이 한국 로잔위원회를 더욱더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clears throat> 된 것이 이천십일 년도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까지 한국 로잔위원회 의장을 맡고 계시던 이종윤 목사님의 뒤를 이어서 새문안교회 담임이셨던 이수영 목사님께서 로잔 의장이 되셨습니다. 그 당시에 이수영 목사님께서 로잔 신학에 대한 관심을 가지, 가지고 한국 교회 안에 있는 신학교 열 군데에 로잔 교수 연구회를 조직을 하고 그들로 하여금 로잔 동아리를 구성을 해서 한국교회 신학교 내에 로잔 운동을 활성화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로잔 신학을 연구하는 그러한 모임을 갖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때까지는 한국교회에 내놓으라 하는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로잔위원회가 운영이 되었었는데, 이제는 교수들과 더불어서 젊은 신학생들이 로잔 운동에 참여하게 된 것이지요.
네, 어떤 움직임이 활성화되려면 다양한 세대, 특히 젊은 세대들의 힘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한국로잔위원회 젊은 세대들의 참여도는 어떻게 됩니까?
한국 로잔위원회가 젊은 세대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이 삼 차 케이프타운 대회 이후인데, 국제 로잔 운동에도 젊은 지도자들의 필요성을 느끼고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처음으로 Younger Leaders Gathering이라고 하는 젊은 지도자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 이후에 이천육 년도에 말레이시아 포트 딕슨에서 두 번째 와이엘지 모임을 갖게 되는데, 그때서부터 한국 로잔위원회에서 한국 젊은 대표들을 파송하기 시작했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근처에 있는 유명한 기독교 대학인 우페아 대학교에서 천삼백여 명의 전 세계 젊은 기독교 지도자들이 참여해서 복음과 교회와 세상에 관한 그러한 대화를 나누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강사들의 그 강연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국 로잔위원회에서도 스물다섯 명의 한국 대표들을 파송을 해서 그들로 하여금 선교에 대한 열정을 다시 한번 고취시키고, 그들이 돌아와서 한국 로잔위원회 산하에 와이엘지 모임을 창설했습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Younger Leaders Generation이라고 하는데, 현재까지 한 삼 년 정도가 되었는데 아주 활발하게 젊은 지도자들을 모으고 격려하고, 그리고 또한 플랫폼을 만들어서 글로벌 로잔 운동에 참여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목적으로 세대 간의 소통이 활발한 이 단체 활약이 또 기대가 되는데요. 이 한국로잔위원회에서 그럼 최근에 가장 주력하고 있는 사역은 어떤 게 있습니까?
국제 로잔위원회에서 올 유월에 필리핀 마닐라에서 일터 사역 컨퍼런스를 열었는데, 한 구백여 명 되는 일터 사역자들이 마닐라에 모여서 어떻게 하면은 안수를 받은 성직자들이 아닌 일반 신자들이 우리의 일터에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낼 것인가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사실 한국교회 안에 성직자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러한 구조에서 모든 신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어떻게 일상적인 삶 가운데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까를 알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정말 우리 일반 성도들이 너무 궁금해하는 부분들 활발하게 활동해오고 계시지만 앞으로의 활동도 또 기대가 돼요. 한국 로잔위원회의 향후 계획 어떻게 됩니까?
어, 이천이십 년 유월에 목회자 컨퍼런스를 계획하고 있고, 또한 아시아 로잔과 또한 아시아에 있는 복음주의 진영들과 함께 이천이십 년도 시월에 아시아 복음화 대회를 계획을, 선교 대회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수렴이 되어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차 로잔 대회, 로잔 오십 주년 기념이 되는 사 차 로잔 대회의 중요한 준비의 장이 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네. 세상에 온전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아름다운 크리스천들의 모임 로잔위원회의 활약으로 한국교회의 밝은 미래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한국로잔위원회 총무 최형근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일주일의 대부분을 일터에서 보내는 우리 그리스도인. 혹시 교회에서의 삶과 일터에서의 삶이 조금 다르시나요? 성도들의 일터 영성을 지켜주기 위해 담임 목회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일터와 교회를 오가며 생활하는 성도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 전국의 담임 목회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일품교회 파트너스와 일터개발원이 주최한 일품교회 포럼입니다. 일품교회란 일터를 품는 교회의 줄임말로 일터에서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고 성도들을 신앙으로 훈련시키자는 취지의 운동입니다.
교회와 주중의 일터에서 삶을 완전히 분리시키는 거죠. 그것 때문에 한국교회가 위기가 온 거거든요. 그래서 일품교회란 우리 목사님들과 성도님들 전체가 일터를 품어내는 그러한 그 교회가 되도록 하는.
포럼에 앞서 설교를 전한 영락교회 김은성 목사는 성도들이 교회 안과 밖을 따로 구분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성도들이 거룩함의 영역과 바깥을 구분하면서 교회는 예배드리는 거룩한 공간이지만 일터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일교회에서 주중교회로 전환을 모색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교회 안에 모였던 성도들이 흩어져 나가는 모든 생활 현장이 거룩함의 영역으로 바뀔 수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도들과 함께 이 사역을 잘 이해한다면 그분들이 계신 가정이나 일터나 어디나 다 거룩한 곳이 되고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는 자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와 충신교회 이전호 목사는 각 교회들의 일터 사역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유기성 목사는 일터에 나간 성도들에게 자신이 선교사라는 사명을 가지도록 훈련해야 한다며 애굽과 바벨론에서 총리를 지낸 요셉과 다니엘을 만들어내는 것이 목회자의 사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청년의 뜰 고직한 선교사는 성도들의 일터 생활을 공감하자는 취지로 요리사 복장을 입고 강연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일품교회의 실제적 적용법도 소개됐습니다. 일터개발원 방성기 이사장은 일터를 향한 관점의 전환을 주문했습니다. 박 목사는 성경에 등장하는 토기장이, 목자 등 하나님을 나타내는 직업들은 하나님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며 직업의 관점에서 보면 성경을 새롭게 조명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직장인이 공감하는 교훈이나 정보로 설교를 시작하는 것이 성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하나님을 이해하는데 이 목자가 양들한테, 자기가 목자로서 양들한테 한 거, 이게 하나님이 자기한테 해주신 거하고 너무 흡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해할 때는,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다윗은 이 목자라는 직업을 이해해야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CGN투데이 임성근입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시리아 북부 지역에서 총성이 멈추지 않으면서 쿠르드족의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드론 공습까지 이어지면서 사상자가 크게 늘고 있는데요. 위험한 상황에 유엔조차 구호활동을 중단했지만 소수의 단체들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구호단체 자유버마 유격대가 목숨을 걸고 구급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터키와 러시아가 시리아 북부 안전지대 합동 순찰을 시작하자 지역 주민들은 순찰 중인 터키군에 돌을 던지며 불만을 표합니다. 터키군은 시위대를 해산하기 위해 최루가스를 발포했고 십여 명이 의식을 잃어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또 한 남성이 터키 군용 차량에 치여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쿠르드 지역에선 터키의 드론 공습이 계속되면서 사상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The Kurds in this area have faced so much injustice from this invasion, and we sometimes feel powerless to stop the bloodshed.
이에 구호단체 자유버마 유격대가 목숨을 걸고 부상자를 구출 중입니다.
We're at a mobile casualty collection point. We had to hide our vehicles because of Turkish drone strikes. In the last three days, twenty-six people have been killed by drone strikes in this area alone.
얼마 전 터키의 공습으로 단체 의무요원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다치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지만 자유버마 유격대는 계속해서 구출 활동에 집중합니다. 취재진이 동행한 이날도 사상자가 집결지에 자유시리아군 무장 트럭이 나타나 급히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리고 수차례의 시도 끝에 결국 부상자를 무사히 병원으로 옮겼고 생명을 구했다고 합니다. 자유버마 유격대는 관심과 지원을 부탁하며 고통받는 이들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중보기도를 요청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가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놀랍게도 아주 단순한 방법인데요. 함께 보시죠. 맥스 루케이도 목사가 신간 How Happens Happiness에서 비교하는 세상 속에서 충족되지 않는 기대에 실망하지 않고 기쁨을 찾는 방법에 대해 얘기합니다.
I'm a big advocate for happiness. <laughs> I like it. I like to be happy. And you know, we're better when we're happy. Uh, we're healthier physically. Uh, our relationships tend to succeed more. Uh, and people won't be surprised to hear me say that we actually make more money when we're happier.
그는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행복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And I'll go toe-to-toe with anybody who says that God is in favor of grumpiness. There's like three thousand references, uh, to happiness in the Bible.
루케이도 목사는 행복한 삶을 위한 방법으로 먼저 서로란 단어가 들어간 성경 구절을 모두 검토했습니다. 예를 들어 서로 사랑하라, 서로 섬기라, 서로 용납하라는 구절을 찾아 요약했습니다.
Put into practice this idea of greeting people. I mean, just greet people. Take a moment and whenever appropriate, give somebody a heartfelt hello. Ask them how they're doing and pause long enough to get an answer.
그러나 행복을 유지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라고 인정했습니다.
Jesus said, forgive one another, forgive one another, even as God in Christ has forgiven you. So the image there is to look at how God through Christ has forgiven us. Um, again, it's not easy, but I think that, uh, happiness begins to happen when we release the resentments that we have.
세상은 행복의 기준이 물질이라고 말합니다.
Every time I turn on T V, I'm told that my car is, uh, out of date, my clothes are out of style, uh, my phone is, uh, not up to date. I mean, it's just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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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And if we're not careful, uh, we will say, oh, okay, if I purchase that, I'll be happy. And when that happens, I'm setting myself up for this downward spiral of achieve or purchase and then realize, oh, that didn't make me happy.
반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역경이 와도 지속 가능하다고 루케이도 목사는 제시했습니다.
I'm gonna anchor myself to the hope that God is good, God is in control, and I'm gonna let that hope have its impact on me.
그는 책을 통해 사십 일 동안 백 명을 행복하게 하라는 도전 과제를 내밉니다.
Happiness happens when we give it away. So if a person could change their strategy toward happiness and make happiness depend not upon what they acquire, but upon who they serve and help and, and, and bless others, uh, they're setting themselves up for a door to happiness.
지금까지 씨비엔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 연합회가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신앙에 근거하는 정신을 지켜냈다고 밝혔습니다. 제이십구 차 세계 와이더블유씨에이 총회에선 모든 신념과 종교적 전통을 받아들인다는 신념 변경이 쟁점이었는데 칠십일 개국 중 오십 개국이 반대해 기존 설립 정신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한국 정부의 제안으로 유엔이 매년 구월 칠일을 푸른 하늘을 위한 세계 청정 대기의 날로 지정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여러 나라가 미세먼지로 고통받고 있는 가운데 대기오염에 대한 국제적 협력을 강화하자는 취지입니다. 한국교회 원로급을 중심으로 삼일운동 기념 성탄절 선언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와 연합기관 사역자 및 역사 전공자 삼십삼 인이 대표로 초안을 작성할 예정이며 다음 달까지 기독인 만 명 서명을 목표로 합니다. 글로컬 선교교육 방송에 관한 모든 정보를 씨지엔투데이가 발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